예를 들어서 내 땅이 지금 시흥에 있다. 그럼 나는 어디 살고 있으면 돼요? 기본적으로 같은 지역인 시흥에 살고 있거나 아니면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연접한 시군구니까 12시 시계 방향으로 본다고 했을 때 부천 소사, 광명, 안양시 만안구 또는 안산시 상록구, 안산시 단원구, 그리고 인천 남동구가 경계선이 접해 있죠. 여기에 살고 있으면 돼요. 아니면 직선거리 30km 이내 살고 있으면 괜찮습니다. 만약에 내가 살고 있는 곳이 안양시 동안구다. 동안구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시흥도 아니고 시흥에서 연접해 있는 시군구도 아니에요. 만안구가 중간에 있기 때문에 한 블럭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판단하냐? 직선거리 30km 이내 살고 있으면 재촌 요건을 충족하는 걸로 봅니다. 시흥시를 기준으로 직선거리가 30km 이내가 과연 얼마나 되는지 지도상에 한번 줄자로 그어봤습니다. 북쪽으로는 서울 은평구 일부 지역, 동쪽으로는 용인 수지 일부, 그리고 남쪽으로는 화성 8탄, 그리고 서쪽으로는 인천광역시 거의 대부분 지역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이동 거리가 아니라 지도상에서 봤을 때 직선거리 30km 이내는 꽤 넓은 거리입니다. 그래서 경기도 남쪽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하고 서울 서남 지역들이 대부분 포함이 되는 생각보다 넓은 반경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8년 자경 감면을 판단할 때 가장 먼저 입문이 되는 두 가지 요건, 이 소득 요건하고 재촌 요건, 이게 일단 충족이 되면 그 다음에 비로소 뭘 판단한다? 아, 실제 내가 농사를 지었는지 아니면 작물은 뭔지 이걸 입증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서류들이 필요한데 내가 과연 다 가지고 있나? 이런 사실관계를 본격적으로 판단을 해서 연간 최대 얼마까지 내가 납부할 세금에서 1억까지 감면이 되고 5년간에는 최대 2억까지 자경 감면이 가능하다는 겁니다.